블랙 템플러의 이제 스페셜 캐릭터, 전용 캐릭터 중에 하나는 물론 블랙 템플러의 전체 최고 지휘관인 이제 하이마샬 헬브레이트가 있어요. 헬브레이트는 지금 8판에선 정말 빛과 소금과 같은 캐릭터예요. 6인치라는 이제 어떻게 보면 짧다고 하고 짧을 수도 있고 길 수도 있는 이런 범위 내에서 모든 블랙 템플러 유닛의 two hit을 전체를 다 reroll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챕터 마스터라는 룰이 있는데, 다른 챕터는 이제 30피나 되는 이런 큰 비용을 투자하고 나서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인데, 150호 정도밖에 안 되는 이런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룰인데다가 6인치 내 이제 블랙 템플러 모델한테 힘 S 수치를 하나를 올려줄 수가 있는 룰이 있어요. 그래서 근접전을 역시 이제 근접전이 이제 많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룰을 잘 사용한다면은 이제 파워피스트나 썬더해머 같은 무기도 S를 10으로 만들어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굉장히 좋은 룰이 있고, 단지 썬더해머나 파워피스트 같은 이제 고급 무장뿐만 아니라 그냥 chainsword라든지 CCW 그냥 주먹으로 패는 그런 무장, 근접 무장 자체도 S5가 돼버리기 때문에 다른 일반 troop전 싸움에선 굉장히 유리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아주 좋은 룰이 가지고 있어요. 또 헬브레이트 자체의 근접 능력도 굉장히 이제 좋은 편인데, 보통 S가 6이고 AP-3이고 이제 D3 데미지를 주는 이런 칼을, 하이마샬의 칼이라고 하죠. 하이마샬의 칼을 D3 선차지할 때마다 D3대를 추가를 해서 때릴 수 있는 그런 룰이 있기 때문에 조합만 잘 된다면 정말 압도적인 어택 수로 적을 좀 쓸어버릴 수 있는 그런 굉장히 강력해진 캐릭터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채플린 그리말두스는 블랙 템플러의 어떻게 보면 화력을 뻥튀기 시켜주는, 물론 이제 아까 말했던 이제 하이마샬 헬브레이트도 마찬가지지만 채플린 그리말두스는 근접 전투의 화력을 정말 뻥튀기 해주는 진짜 좋은 유닛이에요. 포인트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 90포인가 그럴 거예요. 비싸지 않고 본인 자체의 근접전 능력은 A가 근접전 횟수가 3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지만은 6인치 내에 있는 모든 블랙 템플러 유닛의 근접 two hit을 명중을 이제 전체를 다 reroll 시켜버리고 실패한 것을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to hit에서 6 이상이 나오면, 6 플러스가 나오면은 추가타를 한 대를 더 때리게 해준다는 그 점 때문에 보통 이제 그 카오스 스페이스 마린들이 제국 유닛에 대해서 Death to the False Emperor인가 하는 이제 룰로 한 대씩 더 때리는데, 그거를 이제 블랙 템플러는 카오스 스페이스 마린이고 뭐고 모든 종족한테 대해서 그리말두스가 옆에 있다는 가정하에 그런 이제 추가 타를 이제 줄 수 있는 가장 어떻게 보면은 핵심적인 근접 버프 유닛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제 포인트만 된다면은 채플린 그리말두스를 꼭 채용을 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블랙 템플러 전용 유닛 중에 하나인 Emperor's 챔피언이 있어요. Emperor's 챔피언은 포인트가 정말 저렴해요. 하는 것에 비해 75포밖에 안 되는데 그 본인의 이제 맷집도 꽤 괜찮은 편이고 이블 세이브에 4인블이면 이제 굉장히 괜찮은 편이고 어택도 다른 이제 캡틴급이나 되는데, 가장 이제 충격적으로 좋은 점이 이 보통 그 외국 그 인터넷 사이트 이제 포럼들 같은 거 보면은 75포인트짜리 대캐릭터 저격 미사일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캐릭터 상대를 대해서 엄청난 위력을 발휘를 한답니다. 그래서 블랙 템플러의 어떻게 보면은 그 간판 중에 하나인 Emperor's 챔피언이 캐릭터 상대로는 어택이 하나가 더 늘어나고 또 to hit을 전체를 다 reroll하고 거기에 to wound까지 다 전체를 다 reroll하기 때문에 그 볼터 앤 체인소드라는 이제 그 해외 포럼에서는 이 Emperor's 챔피언이 내가 이제 이 그 캐릭터를 사용해서 목까지 잡아봤다 이런 어떻게 보면 그 경쟁까지 일어날 정도로 그 굉장히 캐릭터를 잘 잡는 그런 아주 효자 같은 미사일 같은 그런 유닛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도 항상 사용하려고 하는 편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블랙 템플러 챕터의 역사, 캐릭터, 그리고 워해머 4만 8판 게임에서 어떻게 이제 플레이가 되고 어떤 특수 룰은 어떻고 또 전용 유닛이라든지 이런 플레이 스타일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블랙 템플러가 상당히 저는 그 워해머를 시작한 지가 이 취미를 시작한 지가 벌써 한 4년, 5년 정도 가까이가 되어가는데, 저는 이제 다른 이제 제국 유닛도 조금 모아보고 했었지만은 블랙 템플러만큼의 이런 매력을 가진 챕터 부대가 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새 하다 보니 몇만 포나 이제 모으게 되었지만은 블랙 템플러 가장 멋있는, 제 개인적으로는 가장 멋있는 스페이스 마린 챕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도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사진이나 그림이나 도색이나 이런 자료들 보시면은 정말 블랙 템플러 챕터의 이런 매력을 조금 더 같이 공유를 하고 여러분도 같이 느껴졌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런 인터뷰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4만 유저 중에 하나인 토끼였고요. 또 이렇게 인터뷰를 해주신 숨셔님께 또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